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두 번째 시장의 전문가들 세컨핸즈라고 합니다. 저희에 대한 소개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저희는 resale을 하고 있습니다. Resale이라고 하는 것은 개인 간의 거래가 상당히 어려운 그런 상품들에 관해서 발달한 비즈니스 모델인데요. 저희 resale을 통해서 판매자들께서는 뭐 보시는 바와 같은 여러 가지 이제 이익을 얻으실 수 있는데요. 가장 좋은 것은 빠르게 판매하셔서 이제 그 해당 금전을 빨리빨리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또 구매자들께서는 저희가 이제 중고 상품의 resale을 하다 보니까 상당히 알뜰하고 합리적으로 쇼핑하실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resale은 상품의 어떤 정확한 가치를 매기는 것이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시장의 매크로한 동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어, 사실 중고 명품 시장이 되게 많이 성장할 거라는 것은 많은 분들이 이미 인정을 하고 계십니다. 실제로 신품 명품 시장이 연평균 성장률 대략 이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을 때, 뭐 저희 맥킨지 같은 곳에서 발표하신 리포트를 보면 글로벌하게 봤을 때, 어, 중고 명품의 시장은 앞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연평균 성장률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어떤 이 수치에 비추어 봤을 때, 어, 현재 신품 명품 시장과 한국에서, 어, 중고 명품 시장을 비교해 보시면 신품 명품 시장이 거의 열한 배 정도 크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이 의외로 작지 않은 시장인 게, 실제로 한국은 명품 가방에 국한해서 봤을 때에는 미국, 중국, 그리고 일본을 제외하고는 가장 큰 명품 시장이고요. 그 외의 카테고리에 속하는 다른 명품들도 사실 한국에서 굉장히 많이 소비되고 있고, 그 다음에 한국 고객들을 명품 브랜드들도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 저희는 그래서 이러한 어떤 매크로한 동향을 보이고 있는 이 중고 명품 시장이 굉장히 중요한 시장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어, 왼편의 막대 그래프는 저희가 타겟팅을 하고 있는 어떤 상품의 카테고리랑 브랜드입니다. 실제로 먼저 오른편 막대를 설명을 드리면, 어, 이 명품 중에서 상당히 이제 굉장히 비싸고 많은 분들께서 선망하시는 가장 하이엔드급 명품들이 있고, 그 상품들보다는 약간 더 저렴하지만 역시 잘 만든 그런 준 하이엔드 명품 브랜드들이 있는데요.
실제로 이제 백화점 등에서 소비되는 신품을 보실 때에는 어, 준 하이엔드 명품들이 인기가 만만치 않게 많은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 차이가 워낙 있고 그 다음에 하이엔드 상품들을 중고로 소비를 한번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이 알뜰하신 고객들이 많이 계시다 보니까 실제로 어, 저희가 중고 명품 시장을 분석해 봤을 때는 거래액 같은 걸로 기준을 삼으면 하이엔드 시장이 압도적으로 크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전략적으로 어, 중고 명품 중에서도 하이엔드 중고 명품에 집중을 하는 그런 전략을 취하고 있고요. 또 상품 카테고리를 보시면 어, 보통의 어떤 패션 리테일 시장에서는 뭐 핸드백이라든지 가방이라든지 이런 게 이제 여러 잡화 중에 하나일 뿐이긴 한데 이 명품 시장에서는 조금 달라서 어, 특히 여성 고객들께서 핸드백 상품을 어, 많이 이제 소비를 해주고 계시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핸드백이라든지 가죽 소품이라든지 고급 시계라든지 주얼리 같은 것들이 어, 이런 저희 중요한 카테고리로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느 정도 어, limit을 한 그런 카테고리랑 브랜드를 놓고 저희가 이제 타겟 마켓을 잡았고요. 앞에서 살펴본 바와 같은 글로벌한 그런 어떤 수치를 저희 우리나라의 한국 중고명품 시장에 이제 추정을 비추어서 추정을 해보면 어, 대략적으로 어, 저희가 타겟팅 할 수 있는 시장이 일조 원에 조금 못 미치는 팔천억 내지 구천억 정도 되는 규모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이제 향후 점유율을 높여가는 것이 저희 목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성장 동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저희가 이제 survey를 해봤는데요. 이 저도 사실은 이 일을 열심히 하기 전엔 몰랐는데 어, 명품을 중고로 사거나 팔 수 있다는 것을 많은 분들께서 아직도 잘 모르고 계세요. 그리고 혹시 아시더라도 아, 뭐 그걸 중고를 사다 써 뭐 이런 식의 약간 조금 낮게 보시는 그런 인식도 아직도 존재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한, 한국에서 어떤 소비자들께서 네 분이 계시면 세 분이 중고 명품을 사신 적도 파신 적도 없기 때문에 향후에 점점 더 많은 분들이 이 시장에서 인식을 달리하셔서 어, 관심을 가질 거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서베이 결과에 따르면 판매도 하-, 해보시고 구매도 해보신, 둘 다 한 번 이상씩 해보신 분은 전체 인구의 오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실제로 오른편에서 보시는 것은 저희의 어떤, 어떤 리얼한 후기인데요. 저희가 지금 엑스클로젯 샵 닷컴이라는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는데 그 쇼핑몰에서 처음으로 이제 중고명품을 사봤는데 걱정을 했었지만 참 좋았다, 이런 식의 후기가 많이 달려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중고명품에 대해서 어, 주요 유통 브랜드라든지 어, 유명한 회사들이 다 이제 인식을 많이 달리 가져가지고 계십니다. 예를 들어서 잘 아시는, 많은 분들께서 좋아하시는 구찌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제일 유명한 resale 브랜드인 더 리얼 리얼이랑 협업을 실제로 많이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스위스의 어떤 시계라든지 보석 쪽으로 유명한 리치몬드 그룹은 어, 중고 시계에 대해서 상당한 전문성 있는 회사를 인수한 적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런 것들은 사실은 저희가 resale을 열심히 해서 좋은 서비스와 기술을 만들어내면 어, 신품을 파시는 회사들 입장에서도 자신들의 상품의 잠재 가치가 상승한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어, 이런 것이 사실 신품 회사와 저희 같은 중고품 회사가 서로 상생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는 국내의 사 대 백화점 브랜드 모두와 어떤 여러 가지 협업을 논의하고 있거나 어, 저희가 여러 가지 제안을 받아왔는데요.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저희에게 좋은 기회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잘 아시다시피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이제 조금 많이 완화가 됐는데요. 이 기간 동안, 지난 한 이 년 반 동안에 그 온라인 명품 시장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제 대부분 신품의, 신품인 명품들이 시장에 많이 풀렸음을 어, 의미하는데요. 저희는 여기서 저희가 중고 명품의 전문가이기 때문에 어, 같이 따라 올라가면서 많은 기회를 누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저희가 어떤 중고 명품을 어, 구매하기를 희망하시는 분들을 어, 좀 이렇게 만나서 말씀을 들어보면 어, 명품이라는 게 사실은 되게 비싼지 알았는데 알뜰하게 중고 명품을 소비했더니 어, 굉장히 좋았다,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저희가 좀 어떤 뿌듯함을 느낀 적도 있습니다. 네, 저희가 그러면은 이제 시장에 존재했던 문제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동안에도 사실은 거의 뭐 몇십 년 동안 우리나라의 중고명품 resale 시장은 이미 있어 왔습니다. 중고 상품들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어떤 valuation, 가격 책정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것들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실제로 해보시면 중고 상품 같은 경우 거의 모든 회사들이 판매가 되자마자 다 이제 그 재고에 대한 정보 표시를 다 거두어 가시고요. 또 신품과 달리 중고 상품은 모든 에스케이유가 다 하나씩이기 때문에 전부 상태가 다르고 연식이나 이런 것들이 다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데이터로 잘 만들어서 판단을 하고 가격을 매기고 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동안에는 오프라인 매장에서 어, 명품 감정사 또는 뭐 전문 상담사 이런 분들께서 어, 나름의 어떤 전문성과 인적 경험을 바탕을 두고 어, 일종의 어, 조금 낮은 가격에, 왜냐하면 그분들도 이제 사실은 성공하셔야 되니까요. 돈도 벌, 돈도 벌고 이익을 보셔야 되니까 이제 매장을 운영하시면서 조금 싸게 매입을 하시는 그런 시장이었고요. 이게 이제 근데 원래 명품을 소유하고 계셨던 판매자 입장에서는 어, 상당히 고통스러운 포인트였죠. 왜냐하면 본인들께서는 백화점에서 이 년 전에 정말 할부를 길게 끊으셔가지고 마음 먹고 사셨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한데 이거를 판매하시게 되면 사실은 되게 적은 돈만 받으시고 계셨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어떤 매장 중심으로 한 고마진 구조의 사업이 계속되어 왔고, 그러다 보니까 판매자들께서는 충분히 만족스러운 매입, 매입가를 누리지 못하시는 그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런 것은 자연스럽게 시장의 어떤 확대에 제한이 걸리는 어떤 요소가 되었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이제 잘 풀어보고자 하는 저희 문제로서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이 중고명품 resale 전체 프로세스를 완전히 혁신해야겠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지금 화면에서 가운데쯤에서 보이고 있는데요. 먼저 저희는 명품을 매장에서 들고 오신 분들을 이제 실물을 들고 오신 분들을 만나는 게 아니라 저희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 어, 사진을 보내시면 그 사진에만 의거해서 가격 제안을 드리고, 그 가격 제안은 뭐 대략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게 아니라 실제로 어, 돈을 받으실 수 있고 판매를 하실 수 있는 그런 확정 가격 제안이 됩니다. 당연히 이제 사진으로 하다 보니까 한계가 있는데요. 저희가 그래서 어, 상품의, 상품의 종류마다 어떤 부분의 사진을 받아야겠다, 또 이 부분이 이렇게 돼 있으면 되게 높은 확률로 다른 부분도 이렇게 돼 있을 것 같다, 이런 것들을 많이 연구를 했고요. 그래서 고객들께서 너무 많은 수고, 예를 들어서 사진을 막 백 장 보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렇지 않고요. 사진을 뭐 적게는 다섯 장에서 많게는 열다섯 장, 스무 장 이 정도까지만 보내주시면 확실한 숫자를 아실 수 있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객들께서는 반드시 어, 명품과 그에 딸린 어떤 부속품들을 바리바리 싸들고 매장을 가서 본인이 이제 납득하지 않는, 예, 만족스럽지 않으신 가격을 지불하고, 아, 가격을 받고 이제 상품을 넘기시는 건 회피하실 수 있게 되었고요. 저희가 이제 명품 쪽은 가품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 어떤 정가품 검수를 반드시 엄밀하게 수행을 하는데, 그것들은 저희가 저희 회사에서 택배로 다 받아서 실물을 보고 검수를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즉 저희가 드리는 가격 제안은 어떤 상품의 상태를 확인, 사진으로 확인한 후 드리는 일종의 확정 제안이고요. 다만 이제 고객들께서 사진으로 어떤 상품의 중요한 흠을 보여주지 않으셨거나 어, 저희가 대부분 걸러내긴 합니다만 사진으로 봤을 때는 정품인 것으로 착오가 할 수 있었는데 실제로 봤더니 가품인 그런 것들은 저희 회사에서 오프라인에서 다 걸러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프로세스를 바꿈으로써 저희는 되게 많은 일을 빠르게 처리할 수 있게 되었고요. 이제 사내의 어떤 인력들이 전문화가 돼가지고 본인들이 한두 가지 일만 잘하면 전체가 다 돌아가게 되는 그런 것을 만들어내었습니다. 저희는 또 어떤 데이터를 상당히 잘 관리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중고명품에 관련된 여러 가지 데이터, 뭐 사진도 많이 모으고 있고요. 가격 데이터 같은 것들 잘 정리하는 내부의 프로세스가 되어 있습니다. 또 저희가 소싱을 직접 해서 판매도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자사거래 데이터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이런 저희가 수집한 데이터 그리고 자사거래 데이터를 함께 믹스해서 어, 어떤 상품의 어떤 상태, 연식, 패턴, 색상, 그리고 과거에 어떤 판매되었던 이력들, 그리고 올, 과거에 저희가 수집한 데이터들이, 가격 데이터들이 정말 실, 실제의 가격 데이터인가, 거래가 이루어진 가격 데이터인가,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약간 미끼 상품 같이 올려놓기만 한 그런 가격 데이터인가, 이런 것들을 다 분석해서 어, 최종적으로는 가장 합리적인 가격에 가장 빨리 팔릴 수 있도록 그렇게 가격을 책정해서 딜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는 이런 걸 하다 보니까 각 브랜드별로 전부 개별 명품 모델마다 다 상품 카탈로그를 결국 다 만들었고요. 그렇게 만든 것들을 이제 저희가 쌓아놓은 데이터랑 매칭을 시켜서 사실상 거의 반자동으로 가격 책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사람이 하나하나씩 한다기보다는 소프트웨어가 이제 가격을 결정하고 디테일한 상태들을 사람들이 보고 이제 결정을 해주시는 그런 과정으로 되었고요. 종국적으로는 저희가 약간의 인공지능 기술까지 같이 써서 어, 저희의 어떤 가격 책정 시스템을 완전히 자동화하는 것이 현재 저희 비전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는 그래서 데이터의 수집, 정제, 그리고 labeling하고 관리하고 조회하는 모든 단계에 이르는 프로그램들을 저희가 전부 다 자체 개발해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 저희는 이제 앞에서 조금 말씀드렸다시피 상품 이미지를 분석을 해서 그 이미지 하나만으로도 그 중고 명품에 대한 해당 명품 상품에 대한 최대한의 많은 정보를 자동으로 빼내는 그런 인공지능 어, 시스템을 만들었고요. 이런 것들을 지금 저희가 어, 아직은 데이터가 불충분하기 때문에 데이터도 계속 모으는 한편 저희가 이제 데이터가 다소 적더라도 충분히 유의미한 데이터를 어, 정보를 빼낼 수 있는, 예를 들어서 메타데이터를 이용한다든지 기타 저희가 참조할 만한 다른 것들을 어, 활용해서 좀, 좀 더 적은 수의 데이터로도 어, 실제로 유의미한 정보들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만들어내었습니다. 예, 저는 실제로 지금 명품 감정사로 일하고 있는데요. 어, 그래서 저희 직업은 사실은 어떤 명품이 제 손안에 주어지면 이것이 정품인가 가품인가 이런 것들을 백 퍼센트 판별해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연구해서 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에는 저 외에도 훌륭한 감정사분들이 더 계시고요. 저희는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사진, 데이터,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메타데이터들을 만들어서 좀 더 체계화된 디비로 만들고 있고, 이런 것들도 저희 중요한 자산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서비스 런칭한 지 지금 구 분기째에서 십 분기째로 넘어가고 있는데요. 구 분기 연속 동안 한 번도 감정사고를 일으키지 않은 그런 뛰어난 실력을 보유하고 있고요. 저희 스스로 정품 보증서를 발급할 수 있는 그런 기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의 어떤 상품을, 중고명품을 소싱하는 프로덕트를 잠깐 보시면 저희한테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 사진을 좀 보내주시면, 뭐 그냥 폰카로 찍어서 보내주시면 돼요. 보내주시면 저희가 몇 분 내에 확정 가격 제안을 드리고요. 거기에 대해서 만족을 하시면 저희에게 택배로 보내신 다음에 어, 택배로 보내시면 보통 서울이든 지방이든 하루 만에 저희한테 도착을 하는데 어, 그 당일날 저희가 뭐 저희가 매입하는 경우에는 바로 돈을 드리고요. 저희가 수탁을 받아서 그 위탁 판매를 진행하는 경우에는 또 판매를 바로 진행하는 그런 시스템을 갖추어 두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엑스클로젯샵 닷컴이라고 네이버에서 이제 엑스클로, 엑스클로젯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뜨는 그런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고요. 저희가 최상급 상태 또는 상급 상태의 중고 하이, 하이엔드 중고 명품들을 신품에만 익숙하신 그런 고객들께서도 만족하실 수 있는 수준의 서비스와 함께 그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들은 전부 저희 쇼핑몰에 올려주신 고객님들의 어떤 평가이고요. 실제로 저희가 고객 만족도 높고 재구매 고객이 계속 증가하는 와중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결국은 저희 브랜드 미션을 보시는 바와 같이 어떤 가치 있는 상품이 더 오랫동안 사랑받을 수 있는 그런 올바른 resale 문화를 만들어 나간다라고 정했고요. 이런 브랜드 미션 하에 판매자, 구매자께서 모두 만족하실 수 있는 그런 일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는 계속해서 어, 경쟁사들을 조사하면서 어, 최고가 매입을 해드리고 있고요. 또 좀 착한 가격에 최대한 빨리 팔릴 수 있게 그렇게 잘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어, 이 년 동안 운영을 해왔고요. 첫 해에는 십오억, 그 다음 해에는 작년에는 삼십육억의 거래액을 일으켰고 올해 좀 많이 성장해서 아마 올해 백억은 무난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시리즈 A 라운드 진행 중이고요. 다행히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회사들이 많이 계셔서 잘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과거에는 어, 특허 일을 많이 했습니다. 그 변리사라고 하잖아요. 그 특허나 트레이드마크 쪽 일을 오래 해서 그쪽으로 전문성이 좀 있고요. 근데 이쪽 일을 하다 보니까 어, 가품의 세계가 되게 신기한 것 같아서 어, 어떤 분들은 가품을 되게 미워하시는데 어떤 분들은 되게 즐기시고 이런 좀 약간 오묘한 시장이더라고요. 그 굳이 법으로 따지면 유효 지폐를 만드는 거랑 가품을 만드는 거랑 사실 똑같은 건데 그래도 굉장히 이제 재밌게 어, 펼쳐진 시장이라서 그쪽에서 제가 이제 중고로 좀 잘 플레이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연구를 한 삼 년 정도 해서 이천십팔 년부터 이제 사실상 사업 준비를 해서 진행을 했고요. 어, 퓨처플레이라는 어떤 스타트업 accelerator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founder로 참여해서 같이 이제 투자 같은 것들을 진행하고 기업들을 돕는 일들을 하다가 이 사업에 이제 이천십구 년부터 본격적으로 뛰어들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 소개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